이사야 47장. 바빌론 성아, 내려와 티끌에 앉아라. 바빌로니아 백성아, 땅 위에 앉아라. 바빌로니아 사람들아, 이제 너희는 통치자가 아니다. 너희가 다시는 곱거나 아름답다는 말을 듣지 못할 것이다. 맷돌을 가져와 곡식을 갈아라. 너희 너울을 걷어올리고 멋진 치마를 벗어라. 다리를 드러내고 강을 건너라. 너희의 벗은 몸이 드러날 것이요 너희의 부끄러운 모습이 들춰질 것이다. 내가 원수를 갚겠다. 어느 누구도 나를 방해하지 못한다. 우리의 구원자는 그 이름이 만군의 여호와이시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이다. 바빌로니아 사람들아, 어둠 속에 앉아 잠잠히 있어라. 내가 다시는 민족들의 여왕이라는 이름을 듣지 못할 것이다. 내가 내 백성에게 노하여 내게 속한 백성들을 저버리고 그들을 너에게 넘겨주었다. 그런데 너는 내 백성을 무자비하게 다루고 노인들에게까지 고된 일을 시켰다. 내가 말하기를 나는 영원히 여왕으로 있을 것이다 라고 한다. 내가 이런 일들을 생각하지 않았고 장차 일어날 일들을 마음에 두지 않았다. 쾌락을 사랑하는 사람아, 너는 이제 들어보아라. 너는 스스로 안전하다고 생각하고 마음에 이르기를 이 세상에는 오직 나뿐이다. 나 말고는 아무도 없다. 나는 과부가 되지도 않을 것이고 자녀를 잃지도 않을 것이다 라고 한다. 그러나 그 두 가지 일이 한날에 갑자기 닥칠 것이니 네가 자녀와 남편을 잃을 것이다. 이 일이 반드시 너에게 일어날 것이며 너의 온갖 마술과 속임수도 너를 구원하지 못한다. 내가 악한 일을 하고도 스스로 안전하다고 생각하며 말하기를 내가 하는 일을 보는 사람이 없다 라고 한다. 네 지혜와 지식이 너를 속였다. 너는 마음속으로 이 세상에는 오직 나뿐이다. 나 말고는 아무도 없다 라고 말한다. 그러나 재앙이 너에게 닥칠 것이며 그것을 막을 일이 없을 것이다. 고통이 너를 덮치겠으나 네가 피할 길이 없을 것이다. 너는 순식간에 너무나 빨라 깨닫지도 못하는 사이에 망할 것이다. 네가 젊어서부터 해오던 속임수와 마술을 부려보아라. 혹시 그것이 너에게 도움이 될지도 모른다. 그것으로 네가 다른 사람에게 겁을 줄 수 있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너는 많은 조언들 때문에 지쳐버렸다. 하늘을 연구하는 사람, 별을 보며 미래를 알려주는 사람을 불러보아라. 너에게 닥칠 일을 알아내어 너를 구해보아라.
보아라, 그들은 지푸라기처럼 불에 쉽게 타버린다. 그 불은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숯불도 아니고 곁에 앉아 쬐 수 있는 불도 아니어서 그 불꽃의 힘으로부터 스스로를 구할 수 없을 것이다. 너와 함께 일해온 사람들, 네가 젊었을 때부터 너와 함께 있던 상인들도 너를 구하지 못한다. 모두가 제 갈 길로 가버리고 너를 구할 사람이 남지 않을 것이다. 이사야 48장. 야곱의 자손아, 내 말을 들어라. 이스라엘이라고 불리는 유다 자손아, 귀를 기울여라. 너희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기도 하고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찬양하기도 하지만 너희는 정직하지도 않고 진실하지도 않다. 스스로 거룩한 성의 백성이라 부르고 만군의 여호와 곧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하는 자들아, 옛적부터 내가 장차 일어날 일을 일러주었다. 이 일들에 관해 말해주고 알려주었다. 그리고 갑작스레 행함으로 내가 한 말을 그대로 이루었다. 그렇게 한 것은 너희가 고집이 세다는 것을 내가 알기 때문이다. 너희 목 힘줄은 쇠 같고 너희 이마는 놋쇠 같다. 그래서 내가 옛적부터 이 일들을 일러주었고 그 일들이 일어나기 전에 미리 알려주었던 것이다. 너희가 내 우상들이 이 일을 했다. 내 나무 우상과 쇠 우상이 이 모든 일을 일으켰다 라고 말하지 못하게 하기 위함이었다. 일어난 모든 일을 너희가 듣고 보았다. 그러니 이 소식을 남들에게 알려주어라. 이제 내가 너희에게 새 일을 일러주겠다. 너희가 아직 알지 못하는 비밀을 가르쳐주겠다. 그 일들은 이제 막 창조된 것이요 옛적 일이 아니다. 그것은 오늘까지 너희가 들어본 적이 없는 일이므로 우리는 이미 알고 있었다라고 말할 수 없다. 그러나 너희는 듣지 않았고 깨닫지도 못했다. 옛적부터 너희는 내 말을 듣지 않았다. 나는 너희가 틀림없이 나를 배반하리라는 것을 알았다. 너희는 태어날 때부터 반역을 일삼았다. 그러나 내 이름을 위해 내가 참았고 내 영광을 위해 너희를 멸망시키지 않았다. 내가 너희를 단련시켰으나 은을 정련하듯 하지 않고 오히려 너희를 고난의 용광로에서 단련시켰다. 그것은 나를 위해, 내 이름을 위해 한 것이다. 나는 사람들이 내 이름을 더럽히지 못하게 하겠다. 헛된 신이 내 영광을 가져가지 못하게 하겠다.
야곱 백성아, 내 말을 들어라. 내가 불러낸 이스라엘 백성아, 귀를 기울여라. 나는 유일한 하나님이다. 내가 곧 처음이요 끝이다. 내가 내 손으로 땅을 지었고 내 오른손으로 하늘을 펼쳤다. 내가 땅과 하늘을 부르면 그들이 내 앞에 와서 선다. 너희는 모두 와서 귀를 기울여라. 우상들 가운데서 이런 일들을 미리 일러준 우상이 있느냐? 내가 선택한 사람이 내가 바라는 일을 바빌론에게 행할 것이다. 그가 바빌로니아 사람들을 공격하여 내 뜻을 이룰 것이다. 내가 말했고 그를 불렀으며 데려왔으니 그가 하는 일마다 잘 되게 해주겠다. 내게 다가와서 이 말을 들어라. 나는 처음부터 은밀하게 말하지 않았다. 이 일이 시작될 때부터 나는 거기에 있었다. 이제 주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시며 그의 영을 함께 보내셨다. 너희 구원자이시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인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다. 나는 너희에게 유익한 일을 가르치며 마땅히 가야 할 길로 너희를 이끈다. 너희가 내 명령에 복종했으면 평화가 강같이 흘렀을 것이며 좋은 일이 파도처럼 몰려왔을 것이다. 너희의 자손이 해변의 모래처럼 늘어났을 것이다. 그 이름이 내 앞에서 끊기지도 않고 영원히 멸망하지도 않았을 것이다. 내 백성아, 바빌론을 떠나라. 갈대아 사람들에게서 도망쳐라. 여호와께서 자기 종 야곱을 구하셨다라고 말하여라. 이 소식을 백성에게 즐겁게 외치고 온 땅에 퍼뜨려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사막으로 인도하실 때에도 그들이 목마르지 않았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해 바위를 쪼개셔서 물이 솟아나게 하셨다. 악한 사람들에게는 평화가 없다. 여호와의 말씀이다. 이사야 49장. 바닷가 땅에 사는 백성들아, 내 말에 귀를 기울여라. 멀리 떨어진 곳의 민족들아, 내 말을 들어라. 내가 태어나기도 전에 여호와께서 나를 부르셨고 내가 아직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서 내 이름을 부르셨다. 주께서 내 혀를 날카로운 칼처럼 만드셨고 나를 주의 손 그늘에 숨기셨다. 주께서 나를 날카로운 화살처럼 만드셔서 주의 화살통 속에 감추셨다. 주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아, 너는 내 종이다. 내가 너를 통해 내 영광을 나타내겠다. 그러나 나는 말하였다. 저는 헛되이 수고했습니다. 온 힘을 다했으나 쓸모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내 일을 판단해 주실 것이며 내 하나님께서 내가 받을 보상을 결정하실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어머니 뱃속에서 지으시고 나를 종으로 삼으셨다. 나로 하여금 야곱 백성을 여호와께 인도하게 하시고 이스라엘을 다시 불러 모으게 하셨다. 여호와께서 나를 높이셨고 내게 힘을 주셨다. 이제 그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종이 되어 야곱 지파들과 살아남은 이스라엘 백성을 돌아오게 할 일은 작은 일이다. 더욱이 내가 너를 온 민족의 빛으로 삼아 세상 끝까지 나의 구원이 이르게 할 것이다 라고 하셨다. 이스라엘의 구원자이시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께서 사람들에게 멸시를 받고 민족들에게 미움을 받는 사람, 통치자들의 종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왕들이 너를 보고 일어나서 너에게 절할 것이다. 위대한 지도자들이 네 앞에 엎드릴 것이다. 그것은 너를 선택한 이스라엘의 거룩한 하나님, 신실한 나 여호와 때문이다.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때가 되면 내가 너의 기도를 들어주겠다. 구원의 날에 내가 너를 돕고 너를 지켜주겠다. 너는 내가 백성과 맺은 언약의 표적이 될 것이다. 너는 백성을 그들의 땅으로 돌려보내어 폐허가 된 땅을 그 주인들에게 돌려줄 것이다. 내가 죄수들에게 감옥에서 나오너라 하고 할 것이며 어둠 속에 있는 사람에게는 밝은 곳으로 나오너라 하고 할 것이다. 그들이 길가에서도 음식을 먹으며 헐벗은 산에서도 먹을 것을 찾게 될 것이다. 그들이 굶주리지도 않고 목마르지도 않을 것이다. 뜨거운 바람이나 햇볕도 그들을 해치지 못할 것이다. 왜냐하면 그들을 위로하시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샘가로 인도하실 것이기 때문이다. 내가 내 모든 산들을 내 백성을 위해 길로 만들겠고 모든 길을 닦아놓겠다. 보아라, 내 백성이 먼 곳에서부터 온다. 북쪽에서도 오고 서쪽에서도 온다. 이집트 남쪽의 시님에서도 온다. 하늘아 기뻐하여라. 땅아 즐거워하여라. 산들아 소리를 높여라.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위로하신다. 여호와께서 고통당하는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신다. 그러나 시온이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셨다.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고 한다. 여호와께서 대답하신다. 여자가 자기의 젖먹는 아이를 잊겠느냐? 자기가 낳은 아이를 불쌍히 여기지 않겠느냐? 혹시 어머니가 자기 아이를 잊는다 하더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않겠다. 보아라, 내가 네 이름을 네 손바닥에 적었다. 예루살렘아, 내가 언제나 네 성벽을 내 마음에 두고 있다. 네 자녀가 곧 너에게로 돌아올 것이다. 너를 무너뜨리고 멸망시킨 사람들은 너에게서 떠날 것이다.
네 눈을 들어 사방을 둘러보아라. 네 모든 자녀가 너에게로 모여들고 있다. 내가 살아있는 한 네 자녀는 보석과 같을 것이다. 신부가 자기 보석을 자랑하듯 네가 네 자녀를 자랑할 것이다. 너는 파괴되었고 망하였다. 네 땅이 쓸모없게 되었다. 그러나 이제는 백성이 너무 많아서 땅이 비좁다. 너를 멸망시킨 백성은 멀리 떠날 것이다. 네가 잃었다고 생각한 네 자녀들이 너에게 와서 말하기를 이곳은 너무 비좁으니 우리가 살 수 있게 더 넓은 곳을 주십시오 라고 할 것이다. 그때 네가 스스로 말하기를 누가 나에게 이 모든 자녀를 낳아주었는가? 많은 자녀들이 죽고 살아남은 자들은 포로로 끌려가 나 홀로 남겨졌다. 그런데 이 아이들이 다 어디에서 왔는가? 누가 이 아이들을 길렀는가? 라고 할 것이다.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보아라, 내가 민족들에게 손짓을 하겠고 깃발을 들어 뭇 백성들에게 신호를 보내겠다. 그러면 그들이 네 아들들을 품에 안고 돌아오며 네 딸들을 업고 돌아올 것이다. 왕들이 네 자녀를 보살펴 줄 것이며 왕비들이 네 자녀를 돌볼 것이다. 그들이 네 앞에서 엎드릴 것이며 네 발의 먼지에 입맞출 것이다. 그때 너는 내가 여호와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나를 의지하는 사람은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 것이다. 전쟁 때 용사의 손에 빼앗긴 물건을 다시 가져올 수 있느냐? 폭군에게 사로잡힌 포로를 빼내올 수 있느냐? 그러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내가 용사에게 사로잡힌 포로를 빼내오겠다. 폭군이 빼앗은 물건을 다시 가져오겠다. 내가 네 적과 맞서 싸워 네 자녀를 구해내겠다. 너에게 고통을 안겨준 사람들로 하여금 제 살을 먹게 만들고 포도주를 마신 것처럼 그들 자신의 피를 먹고 취하게 할 것이다. 그때 나 여호와가 너희 구원자이자 구속자며 야곱의 전능한 하나님이라는 것을 모든 사람이 알게 될 것이다.